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전도사님과 우리 선생님과 함께 신나게 즐겁게 찬양율동 따라해 보아요.
짠, 짠, 두 손을 짠, 두 손을 모아 하이파이브. 짠, 짠, 두 손을 짠, 두 손을 들고 Put your hands up. 쿵쿵 발에 쿵쿵 신나게 굴러 쿵쿵쿵쿵. 점, 점, 높이 뛰자. 온 힘을 다해 하늘 위로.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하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하나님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게 해주세요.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유월 둘째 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아직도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지 못하는 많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친구들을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 마음속에 기쁨도 생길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우리 모두 다 하나님만 섬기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오늘 예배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귀한 예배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사랑하는 영유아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도 함께 하나님 앞에 멋있게 예쁘게 함께 예배드리길 원하는데요. 예쁜 친구, 멋진 친구 어디 있는지 함께 찾아볼까요? 멋진 친구부터. 멋진 친구 어디 있나 여기. 예쁜 친구 어디 있나 여기. 귀요미 친구 어디 있나 여기. 씩씩이는 어디 있을까? 여기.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이제 손성경책을 꺼내서 하나님 말씀을 받을 거예요. 눈부터 찾으면서 손성경책 우리 준비해 볼까요? 눈, 눈, 눈! 눈은 어디 있나 여기. 코는 어디 있나 여기.
입은 어디 있나? 여기. 예쁜 손은 어디 있을까? 여기. 반짝반짝반짝. 손, 허리, 손, 성경책 나와라. 짠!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함께 전도사님과 손유희로 하나님의 말씀 받도록 할게요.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하지 아니하오니.
여호수아 이십사 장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절 말씀.
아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살게 되었어요. 여호수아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곳까지 안전하게 인도해 주셨어요. 이제 우리도 사이좋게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나누어서 잘 살아야 돼요. 네네, 여호수아, 우리가 꼭 그렇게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말대로 땅을 나누어 사이좋게 잘 살았어요. 똑딱똑딱 똑딱똑딱 시간이 아주 많이 흘렀어요. 여호수아도 나이가 많아졌어요. 여호수아는 우리 지난 날 일, 지난 일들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그리고 놀랍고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다 이루어 주셨군요. 하나님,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놀라운 일들을 말해주고 싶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다들 모이세요. 제가 여러분에게 말해주고 싶은 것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래서 제 말을 잘 듣고 마음속에 꼭꼭 기억해 주세요. 많은 사람들은 네네 그렇게 할게요. 이렇게 여호수아의 말을 귀 기울여서 잘 들으려고 했어요. 여호수아는 힘찬 목소리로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렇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가나안 땅에 살고 있어요. 이 땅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땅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우리에게 이렇게 이루어 주셨어요. 우리는 이 사실을 꼭꼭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네네, 알겠습니다. 우리가 이 모든 것을 꼭꼭 기억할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기로 다짐했어요. 여호수아는 또 여러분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조상들이 이집트 땅에서 힘들게 살았던 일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우리를 이집트에서 나오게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끄덕이며 여호수아에게 말을 했어요. 여호수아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이집트에서 나온 후 홍해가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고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셨던 일을 우리를 기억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바다를 메마른 땅처럼 만드셔서 우리가 걸어갈 수 있게 해 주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항상 우리를 지켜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여호수아에게 말을 했어요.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에 도착했을 때를 기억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한 번 더 말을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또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 여리고성을 차지했던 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여리고성을 도착했을 때 우리는 너무 두려웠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셔서 여리고성을 들어가게, 들어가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리고성을 돌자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크고 강한 여리고성을 무너지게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맞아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시고 우리에게 여리고성을 주셨어요 라고 말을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여호수아는 힘차게 말을 했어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믿어야 돼요. 다른 신을 절하면 절대 안, 절대 하면 안 되고 오직 하나님만을 믿어야 돼요.
나와 내 집은 모두 하나님만을 믿을 거니까 우리 여러분도 많은 사람들도 꼭꼭 하나님만을 믿어야 돼요. 알았죠? 네네. 우리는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할게요. 꼭꼭 약속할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약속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열심히 열심히 믿어야 돼요. 하나님을 열심히 열심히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께만을 우리는 예배 드려야 돼요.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믿으며 이렇게 섬기는 우리 영유아 유치 친구들이 되었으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전도사님 따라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세 때부터 여호수아 때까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것들을 이루어주셔서 참, 참으로 감사합니다. 홍해 때부터 시작하여 여리고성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에게도 약속하여 주셔서 그 약속을 우리 친구들이 잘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약속을 통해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하나님을 열심히 사랑하고 하나님께 열심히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영유아 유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우리 친구들을 붙잡아 주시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예쁘게 멋있게 준비한 헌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게요. 감사해 감사해 감사드리자. 우리들을 축복하신 크신 하나님 감사해 감사해 감사드리자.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쁘고 멋있게 헌금을 준비했어요. 이 헌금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헌금을 가지고 온 우리 친구들, 우리 모두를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 찬양하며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 친구들 이 시간은 목사님이랑 유월 말씀 암송 손유희를 같이 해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시작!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하지 아니하오리니.
여호수아 이십사 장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엄마랑 아빠랑 말씀 손유희 잘 따라하고요.
아멘.
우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